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꼭 응급실에 가셔야 됩니다. 꼭이요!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어저께 이제 흉통으로 오신 남성분이 계셨어요. 근데 이 흉통이 굉장히 전형적인 어떤 협심증, 어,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가슴이 이렇게 있으면 가슴 한가운데가 빠개질 듯이 아프다. 근데 이게 양쪽 어깨도 좀 아픈 것 같고 이쪽 팔 딱 여기까지, 여기까지 딱 아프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이거 그냥 이거 듣자마자 바로 응급실 보내야 되겠는데, 이렇게 이제 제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이거 뭐 이제 뭐 관상동맥 검사도 해야 되고 만약에 막혔으면은 이런 거 뚫어줘야 되잖아요. 제가 할 수는 없으니까 응급실로 보내드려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는데, 어쨌든 그래도 기본적인 검사인 심전도 검사는 하고 그래도 보내드리자 해가지고 심전도 검사를 빨리 했어요. 금방 하거든요, 이거는. 그래서 요거를 딱 했는데 이게 정상인 거예요. 아무 이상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아 사실은 이게 정상이 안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한테 물론 이 심전도 검사는 이제 정상이지만 지금 말씀하시는 흉통의 양상이 이 협심증 이런 양상에 가까워서 가까운 저 응급실에 빨리 가셔가지고 정확하게 확인을 좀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그랬더니 이제 갑자기 환자분이 검사가 정상이라고 하니까 막 증상이 바뀌어요. 막, 어, 뭐, 여기 조금 뭐, 못 참을 정도는 아니고요. 뭐, 뭐, 이런 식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딱 두 가지 물어봤어요. 여기, 딱 여기. 여기 아파요? 안 아파요? 그랬더니 아프대. 아파요. 자, 여기 팔, 여기. 여기 뻗쳐요? 안 뻗쳐요? 그랬더니 뻗친대요. 어, 그러면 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이제 괜히 검사를 한 것 같아. 이 심전도 검사를. 그러니까 심전도 괜찮다고 하니까 환자분이 뭐 또 조금 약간 갖고 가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왠지 뭐 좀 안 갈 것 같은 느낌 이런 게 좀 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꼭 응급실에 가셔야 돼요. 꼭 이렇게 아, 말씀드리고 어제 보내드렸는데 오늘 연락이 왔어요. 오늘 연락이 왔는데 이 관상동맥 딱 여기죠. 어, 제일 중요한 어, 좌전 하행지라고 하는 요 관상동맥 부분이 다 막혔대요. 그냥 다 막혀가지고 이걸 갖다가 잘 치료를 해서 지금 회복 중이시다. 이렇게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. 만약에 이제 환자분이 안 가셨으면은 어떻게 되었을지 정말 아찔합니다. 근데 사실은요, 제가 이제 이분을 응급실에 보내드리면서 이러한 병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확신을 하진 못했어요. 한 가능성을 삼십 퍼센트? 많게 잡아 오십 퍼센트 정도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 사실 아닐 수도 있는데 괜히 응급실 가시라고 하면은 이거 그 응급실에서 보는 그 노티 받는 선생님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분이 조금 뭐 일이 많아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또 했는데, 왜냐면 내 예전에 예전에 이제 제가 요걸 받는 입장이었거든요. 제가 요런, 예, 다른 데서 이제 보내온 환자를 제가 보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 심정을 잘 압니다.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제 가능성은 한 삼십 퍼센트 이 정도 생각을 했어요. 그렇지만은 이 병의 중등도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병의 중등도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 병이 뭐 병이어도 그만, 아니어도 그만, 뭐 좀 늦어져도 그만 이러면 사실 뭐 꼭 응급실에 가실 필요는 없겠죠. 근데 만약에 협심증 또는 이게 더, 더 이제 꽉 막혀가지고 생기는 심근경색이라면 병원에 안 가시면은 이건 뭐 사람이 죽고 사는 그런 문제랑 연결이 돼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꼭 가시라고 했던 게 있고요. 근데 두 번째 이유는 어, 이제 효소 검사예요. 효소 검사. 효소 검사. 그러니까 심근경색일 경우에는 막혔잖아요. 그러니까 심장이 이쪽이 피를 못 받으니까 심장 근육이 죽어나간단 말이에요. 죽어나가면서 이제 효소를 밖으로 내뿜는데, 요 검사를 해가지고 이게 올라가면은 우리가 조금 더 확실하게 이걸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. 단서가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이게 좀 잘 안 돼, 되긴 되는데 좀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이 지금 총각을 다투는 상황에서 뭐 그거 기다리고 앉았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응급실에 가면 이게 빨리빨리 되거든요. 금방 나오거든요. 바로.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확인해 보는 그런 용도로도 좀 응급실에 가셔서 검사를 받는 게 좋겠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보냈는데, 다행히도 이제 치료가 잘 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어, 그래서 이걸 이제 제가 연락을 받고, 제가 이거 너무 심전도를 너무 이게 잘못 봤나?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이 심전도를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. 다시 봤어요. 다시 이제 들어가서 봤는데 다시 봐도 정상이에요. 아무 이제 작은 어떤 그런 허혈 단서도조차 뭐 찾을 수 없어요. 뭐 T-wave, 뭐 에스티 뭐 다, 다 봤어요. 다. 근데 정말로 그냥 정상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참 이런 검사들, 여러분들이 어떤 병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 때 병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여기서 나타나는 다양한 그런 병이 있다라고 하는 다양한 어떤 신호를 준단 말이죠. 신호. 근데 그게 어떤 증상이 될 수도 있고 심전도 검사일 수도 있고 또 무슨 이런 아까 말씀드린 효소 검사, 피로하는 효소 검사일 수도 있고 에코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심장 초음파도 있을 수가 있고 다양하게 이제 이렇게 있을 수가 있는데, 이런 것들은 다 단서일 뿐이지, 그러니까 코끼리 다리를 그냥 이렇게 여러, 여러 군데를 만져가지고 이걸 짐작을 하는 용도를 쓰이지, 그러니까 어떤 한 가지에 너무 이렇게 확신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. 어. 그러니까 이런 단서를 기초로 해서 병을 판단하는 거를 바로 임상의사가 해야 되는 그런 일이죠. 이게 딱 어떤 공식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이게 공식, 뭐 있긴 있는데 가이드라인이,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. 증상, 심전도, 효소 이 세 개 중에 두 개가 있으면은 어 이거는 뭐 그걸로 보자 뭐 이런 게 있긴 있는데, 에, 실제 이제 현 해보면은 아닙니다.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가이드라인 대, 대략적인 어떤 그런 가이드라인 안에서 판단은 이제 사람이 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사실은요, 이게 병원마다 아, 이게 이런 거 하는 게 천차만별이에요. 제가 이제 수련을 사실은 뭐 두 군데에서 받았는데, 음, 병원 이름을 얘기하면 좀 그렇고, 뭐 A, B라고 하죠. A 병원, B 병원 이렇게 이제 있다라고 합시다. 그럼 이 두 군데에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? A 병원 같은 경우에는 흉통이 딱 있어요. 가슴이 아파서 왔어. 그리고 의사가 봤을 때, 어, 경험이 있는 의사가 봤을 때, 어, 요거는 이제 요런 관상동맥이 막혀서 생기는 그런 문제일 것 같아. 그러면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. 뭐 이런 보지도 않아요. 심전도, 효소, 뭐 이거 다 그냥, 어, 다 개나 줘버려. 이러면서 그냥 바로 그냥 검사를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많이 발견을 하고 치료를 합니다. 근데 B병원 같은 그런 경우에는 이거 흉통이 있고 경험 있는 의사가 봤을 때 이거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런데 뭐 이거 저 심전도는 어때? 뭐 효소 검사는 어때? 뭐, 뭐, 저, 뭐 저기 심장 초음파에서 뭐 벽이 어디가 뭐 어떻게 안 움직이고 뭐 이런 거 보고 막 그런단 말이죠. 어, 그런 식입니다. 그래서 이때 많이 힘들었는데, 어, 이게 아랫사람이 힘들어요. 이렇게 되면. 이 아랫사람이 힘들이고, 마지막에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. 그래서 네가, 네가 자신 있어? 뭐 이런단 말이에요. 네가 이거에 대해서, 어, 뭐 해서 꼭 이 병이 있을 거라고 몇 프로 정도 확신해. 막 이렇게 이제 물어봐요. 그러면 아랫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짜증나죠. 짜증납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사실은 이것 때문에 사실 많이 힘들어한 <laughs> 전공의들이 많이 있어요. 당연히 어디가 더 잘 진단하고 치료했겠어요. 음. 사실 이제 이 B병원이 잘못한 건 없거든요. 잘못한 건 없어요. 원칙을 깐깐하게 이렇게 지키는 건 좋은 거죠. 어, 근데 이제 아랫사람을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막 복합적으로 막 하면서 막 이렇게 계속 까대면은 이걸 이제 알리는 아랫사람이 보고 윗사람한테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결국은 그 관상동맥 검사하고 치료하고 이런 게 들어가는 건데, 아랫사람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집니다. 예. 마음이 불편해지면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. 의학적으로 딱 판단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윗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막 이런 걸 막 이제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아, 그러니까 이 좀 아랫사람 입장을 좀 잘 배려를 해서 마음을 좀 편하게 해줘야 됩니다. 아, 안 그래도 이거 저기 하는 걸 힘든 일인데, 음. 지금처럼 이제 심전도도 정상이고, 뭐 예를 들어 지금 저는 이제 이 효소는 보지 않았지만 효소도 정상일 수도 있어요. hyperacute 같은 경우에는 효소도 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런 거도 정상, 어, 이런 상황에서도 만약에 흉통이 너무 이렇게 전형적으로 딱 이렇게 협심증의 양상으로 오면 저는 이 관상동맥을 꼭 어, 확인해 봐야 된다. 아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. 또 이게 다른 걸, 다른 경우로 나타날 수 있어요. 증상이 좀 애매모호하고 효소도 뭐 좀 애매모호한데 심전도가 딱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이제 노년의 여성 같은 경우에는 심전도가 아주 딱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증상이 애매하다고 이거 검사를 안 할 건 아니죠. 세 개 중에 뭐 하나만 만족한다고 안 할 건 아니죠.
그래서 어, 이런 거 할 때는 경험, 경험이 많은 그런 상급자와 하급자가 서로 대화를 하면서 환자한테 최적의 솔루션을 어, 제공할 수 있도록 협력을 하는 게 맞다. 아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사실 제가 이제 나와서 이제 조금 어, 페이나 뭐 이런 걸 좀 보다 보니까 그 이제 때 당시에 어떤 그 상급자 선생님의 마음이 어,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월급이 너무 적어요. 이런 생명을 다루는 일을 하는 사람들의 그런 월급이 어, 아마 들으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, 놀랄 겁니다. 어, 굉장히 어, 박봉입니다. 이게 뭐, 이게 참, 아, 우리나라에서는 좀 어려운 일이죠. 어, 책임감을 갖고 하지 않으면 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꼭 응급실에 가셔야 됩니다. 꼭이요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